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삼 편입니다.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끝절까지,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페이지수로 팔백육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시편 삼 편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이 시간에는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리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삼 편은 개인 탄원시에 속합니다. 탄원시는 현재 겪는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시입니다. 대부분의 탄원시는 부르짖음, 또 탄원, 간구, 확신, 찬양 이렇게 다섯 가지 요소로 전개가 되곤 합니다. 시편 삼 편의 구조를 살펴보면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과 탄원입니다. 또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확신이고, 또 칠 절 팔 절 말씀은 찬양과 기도를 하면서 마무리하는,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시입니다. 시편 삼 편의 말씀의 맨 위에 표제어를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해, 피할 때 지은 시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을 살펴보면 다윗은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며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극심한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배신을 당한 것이죠. 그리고 어, 표제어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또 시의 내용을 보면 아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대적들에게 어, 다윗 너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할 거야 라고 어, 조롱을 받는 상황을 어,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다윗은 대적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비록 감당하기 힘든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탄원하고 하소연하지만 하나님께 그래서 부르짖었지만 이내 그의 시선을 계속해서 자신의 문제 상황에 두지 않고 자신의 고개를 들어서 자신의 방패시요 영광이 되시며 자신의 머리를 드시는 분, 즉 자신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께 시선을 옮겼던 것입니다. 다윗은 견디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나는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라고 고백합니다. 어, 다윗은 삼 절 말씀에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셔서 자신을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평안히 자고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죠. 자기를 치려는 대적이 천만 명이라 할지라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 경험을 돌아보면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고 엎드릴 수밖에 없는 큰 일 앞에 우리는 사실 기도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사실 밤에 불면증이 오죠. 잠이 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근심이 내 앞을 가리기 때문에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는데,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했는지 그는 평안히 눕고 또 깨어난 자고 일어나는 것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은 다윗이 이렇게 기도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일어나소서라고 간구하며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구원이 자신의 열심이나 노력 그리고 적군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참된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복 내려 주시기를, 즉 자기 백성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시편 삼 편 다윗의 시를 통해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그리고 그가 그에게 들이닥친 엄청난 고통 앞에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엄청난 문제 앞에서 또 천만인의 적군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고 평안했습니다. 자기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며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평안과 구원은 환경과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나의 방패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견디기 힘든 상황과 환경에 처하게 될 때 그 문제를 바라보면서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서 우리의 참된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그리고 우리와 우리가 힘들 순간에 가장 가까이에, 언제나 우리와 가장 가까이에 계신 하나님께 시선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문제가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시 시편 삼 편 말씀을 통해 우리의 구원과 참된 평안이 어디에서 오는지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만나게 되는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그 상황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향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힘든 순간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며 위로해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